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. 열쇠 꾸러미에서 실제로 문을 여는 것은 가장 마지막 열쇠일 경우가 많습니다. 자신을 믿으세요. SSEN 미적분. 자, 934번 문제입니다. 자, x가 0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왜 함수란 말을 안 썼을까? 루트 x에서 봐봐. 루트 x는 사실 그림 그리실 수 없어요. 충분히 그릴 수 있습니다. Y는 루트 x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구멍이 0 뻥 뚫려 있어요. 0에서 정의가 안 됩니다. 그래? 좌변을 그리고 우변을 따로 그려도 괜찮은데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게 안 되는구나. 처음 생각했던 거 루트 x를 나눠, 아니, lnx를 나눠서 lnx 분의 루트 x 값이 2k보다 크나 같다를 풀려고 했어요. 자, 내가 성립 안 하는군요. 음수 양수 또 귀찮겠네. 보여만 드릴게요. 분의 분모는 lnx를 더한. 네. 실제로 그릴 수 있어요. 어렵지 않아요. 솔직히 말하면 어렵지 않아요. 얘를 그려서, 오케이. 얘를 그려서 우변, 좌변이 우변보다 항상 크나 같게 만드는 양수 k의 최대값을 묻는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괜찮아요. 그런데 x가 0보다 큰 상황에서 lnx는 자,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은 lnx가 뭐가 아닐 때? 0이 아닐 때를 나눈 거잖아. 그죠? lnx가 0일 때는 좀 생각을 다시 해야 되는 거야. 그 말이 여기 투영된 거야. 그러니까 점근선은 바로 x equal 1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0과 1 사이에는 이렇게 되고 1보다 클 때는 이렇게 되는 함수를 쪼개서 문제를 풀으셔도 괜찮아요. 예, 근데 그렇게 이거 뭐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네. 그냥 좌변 함수는 루트 x잖아요. 루트 x는 이렇게 그려지죠. 맞죠? 네. 자, 대충만 이 정도만 그림을 반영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좌변은 고정이란 말이에요. 근데 우변은 이 좌변은 루트 x가 되고 우변 함수는 뭔데? Y는 lnx 그래프 몇 배? 그치, 양수 2k배 한 거야. Y equal lnx 같으면 어떻게 그러죠? 이걸 뭐 복습한다 생각하고 그려드릴게요. 자, 증가함수 제곱 이렇게 되잖아. 근데 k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? 올라갈 거지. 폭이. 맞죠? 만약에 2배 한다면 뚫고 올라가 버리지. 이거 안 되지.
그러면 2보다 좀 작은 뭐 나누기 2 해볼까요? 2분의 2 해보면 어떻게 접할 수도 있겠다, 그죠? 접하게 되나 모르겠다. 하여튼 이런 형태라는 얘기죠. 알겠죠? 그래? 그럼 적당히 그 그래프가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적당히 접하는 접점이 존재할 수도 있지 않나요? 요게 y equal, 오케이, 2k 곱 lnx라고 쓸 거예요. 그럼 바로 뭐가 존재하게끔? 공통접선 이렇게 되는 상황. 아, 이 상황에 대한 이해를 좀 해볼게요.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은 뭔데? 접점이잖아. 접점의 x좌표를 뭐 별 콤마, 루트 별로 잡아도 괜찮고 별 콤마 2k 곱 ln 별로 써도 괜찮겠네. 첫 번째 함수값은 루트 별과 2k 곱 ln 별이 같을 때와 점 P에서 접선 기울기. 자, 얘 미분할 수 있잖아요. Y'은 뭐죠? 2루트 x분의 1. 숙제하고 계세요. Y'은 x분의 2k가 되겠네요. 그러면 그 접점의 접선 기울기, 여기 x자리에 별을 집어넣으면 루트 2 별분의 1, 이 녀석이 별분의 2k와 같다면 어때요? 여기다가 최소 공배수 2별을 곱해버릴 거야. 그럼 좌변은 루트 별만 남지, 우변은 4k가 남네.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하세요. 루트 별 자리에 4k를 대입해서 이쁘게 쓴다면 4k는 2k 곱 ln 별이 되겠네. 슥슥 k 양수를 했으니까 2는 바로 ln 별이 될 것이고 만족하는 별은 2의 2승이 되겠네요. 납득되시죠? 이해가 된다고. 그때 양수 k의 최대값이니까 지금 요 점이 지금 접점 x좌표가 2제곱이거든요. 근데 k 값을 다시 대입해야겠다, 그죠? K를 계산하려면 그럼 좌변에 다시 한번 집어넣어 버리세요. 그렇죠. 2는 2k 곱하기 얼마가 돼요? 그렇지, 2가 되겠죠. 그래서 만족하는 k는 4분의 2가 되겠네요. 알겠지? 우선 그럼 아까 대입에 대충이 맞았네. 좀 전에 대충 2분의 1을 대입했는데, 그지? 4분의 1을 대입해 접점이 되겠네요. 그래서 양수 k의 최대값은 뭐죠? 그 범위는 0초가 4분의 2 이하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. 그래서 max인 k 값은 옳지, 4분의 2라고 쓰면 어때? 납득되는 문제죠.
SSEN 미적분 1047 문제. 함수 fx가 좀 복잡한 함수가 주어졌습니다. 마이너스 integral 코탄젠트 x 루트 코시컨트 x dx에 대해서 함수 fx가 이 두 점을 지난다고 했네요. 오케이. 오? 코탄젠트 x라는 것은 오케이. 마이너스 코시컨트 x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? 이거부터 좀 이해하는 게 맞아요. 뭐가 있을까? 자, 보세요. 코탄젠트 x 곱하기 이렇게 코시컨트 x 이 상태만 볼게요. 이걸 분모 1로 잡고요. 이거 좀 어렵습니다. 연습 안 하면 못 푸는 문제입니다. 요즘 스타일 아니에요. 분자 분모에 루트 코시컨트 x를 똑같이 곱할 거야. 경험을 많이 해봐야 풀 수 있는 어렵습니다. 자, 루트 그래서 cscx 분의 코탄젠트 x 루트 c, 아, 유리화 됐죠. 근데 코시컨트라는 건 뭐의 역수요? 사인의 역수죠. 아, 조심해야 됩니다. 납득되죠? 그래서 뭐가 나온다? 그렇지. CS, 아, 이게 지금 노랬지 않아요? CSCX라고 쓸 거예요. 오케이. 그래서 이걸, 자, 잘 봐야 됩니다. CSCX를 별로 퉁 쳐봐봐. 양변을 미분할 수 있죠? CSC의 미분이 뭐죠? 그렇지. 마이너스 CSCX 곱하기 코탄젠트 X dx라는 거 기억나나? 이게 바로 D별로 바뀐다고. 그래서 CSCX 곱하기 코탄젠트 X dx는 그렇지, 마이너스 D별로 바뀐다는 겁니다. 좀 낯설죠, 그죠? 그래서 다시 한번 fx를 이쁘게 한번 써볼게요. Fx는 이 마이너스를 괜히 준 게 아니에요. 이 마이너스를 안쪽으로 넣어버리면 어때요? 여기 마이너스 넣어드릴게요. 이렇게 되는 거지. 이 마이너스까지 넣어버리면 이 D, 요 녀석 전체가 뭘로 바뀐다고? 마이너스 D별로 바뀐다고. 그죠? 그래서 integral 분모는 우리 근원의 값을 별로 썼으니까 루트 별분의 1 녀석이 D 별로 바뀌는 거야. 이렇게 사라질 마법. 이 녀석은 적분하는 건 어렵지 않죠. 별에 마이너스 2분의 1승 D 별이니까 어떻게 되지? 자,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분의 1 이것도 외워두면 좋아요. 별에 녀석에 1을 더한 건 2분의 1 부정적분이에요. 플러스 C가 되겠네. 이 녀석 계산하면 2 곱 별에 루트 별, 자, 루트 별 플러스 C가 바로 함수 탄생. 알겠죠? 원래 그걸 집어넣어도 괜찮습니다. 네, 이렇게 집어넣을까요? 그럼 2배 루트 CSCX 플러스 C가 된다고. 그럼 이제 나머지 계산 장난이죠. 첫 번째 점 A점이라 한다면 A점을 대입해 보세요. Y자리에 2를 대입하고요. X자리에 2분의 파이를 대입할 거야. 그래서 코시컨트 2분의 파이라는 것은 뭐 같다?
사인 2분의 파이분의 1이니까 계산하면 1이죠. 그래서 이건 1이니까 2 플러스 c가 되겠네. 적분상수 c는 0이 되겠죠. 그러면 뒤에 이제 좀 b를 한다면 두 번째 b점을 대입해 볼까요? x를 6분의 8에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k가 나와야 되니까 k는 그래서 코시컨트 6분의 파이는 바로 사인 6분의 파이분의 1이네. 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1인가? 그럼 이건 2가 되겠네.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2루트 2가 될 것이고 상수 c여서 0이었으니까 그럼 k를 구했네요. K는 2루트 2. 좀 낯설죠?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